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아단짝 하나의 로블록스입니다. 네, 오늘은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오늘은 보다시피 이것만 봐도 알겠죠? 아, 잠깐만. 자, 이것만 봐도 알겠죠? 식칼. 왜 식칼은 준비했냐? 여러분은 눈치 빨라가지고 아실 텐데. 자, 빠밤. 정답은 누구누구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그런 겁니다. 두구두구두구 케이크. 빠바바밤밤. 소개 먼저 시켜줄게요. 자, 이거는 간식. 간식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저는 원래 간식부터 먹는 게 더 좋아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있었죠? 음, 이건 엠에스라임이 그래도 음, 아쉽게도 안 됐어요. 엠에스엠아이래요. 아이리? 근데 맛있긴 하다. 음. 음. 어. 이건 뭐냐면 브라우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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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 아, 아니구나. <laughs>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어, 내가 해먹은 거 보일게. 음, 꿀맛, 꿀맛. 음. 아, 케이크 먹었는데. 음, 네. 그리고 케이크를 까볼게요. 안 까진다. 자, 점점점 까지고 있어. 근데 까는 걸 못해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어. 잠깐만요. 아, 그래, 이게 더 이쁘지. 응, 응. 자, 내가 이것만 뜯었어. 이것만 이렇게 뜯었어. 이쁘지?
이제 케이크를 해볼게. 어, 잠깐만, 요거 아니야? 봐봐, 봐봐. 직원들 입장해주세요. 사장님들도 오시고요. 그거, 그거. 아무튼 멋있죠. 네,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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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엉덩이 실룩, 실실룩. 아, 맞다. 아, 아, 나 왜 괜히 했을까? 어떡해. 이거 아무튼 이쁘죠? 자, 요거 눈으로 만든 거는 초콜릿이고, 요거는 산타 할아버지도 이렇게 빨간색 코, 이렇게 빨간 코를 만들었어. 그리고 요걸로 수염, 이렇게 딱 수염, 아, 잠깐만. 이걸로 이렇게 수염을 만들었고, 이렇게 여기 모자, 그리고 호호호 써져 있지. 호호호. 아, 여기 식칼 있었는데. 아, 음, 음, 아무튼 그래도 우리 집 걸로 하겠어. 난 우리 집게 최고야. 아, 잠깐. 응, 맛있다. 살짝 떨어져 있는 크림 먹어봤어. 어, 잠깐. 엉덩이를 실룩 실룩 실룩. 아니, 아니. 그냥 넣어야 돼. 살짝 몇 개만 좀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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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음, 냠냠, 톡톡톡. 음, 음, 맛있다. 음, 가족들도 먹어야 되니까, 음, 내가 크림만 먹는 거야. 아니, 가족들도 우리 이제 가족들도 <laughs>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아니야. 음, 음, 음. 얘가 크림이 좋아서 먹는 게 아니라, 음, 그냥 가족들도 이따가 먹어야 되니까 티 안 나는 부분이야. 음, 음, 음. 야, 너무 맛있어. 그냥 꿀맛이야. 핵꿀맛. 와, 음, 너무 맛있다. 음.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새해 복 잘 보내시고요. 네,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안녕. 구독 꾹꾹 꾹꾹꾹꾹.